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리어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추석을 맞이해서 추석 연휴 때 여러분들 메타 알고 즐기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 주의 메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 최근에 뭐 좋았던 유닛들이 거의 다 너프를 먹으면서 다시 옛날로 약간 메타가 회귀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일단 삼 위 덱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위 바로 요 푸블린통 덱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번에 유일하게 프린스가 버프를 받으면서 푸블린통이 다시 뜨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덱 한번 삼 위로 뽑아봤고요. 바로 그랜드 도전으로 어떻게 사용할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Let's go. 자, 삼 위 푸블린통 덱으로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 덱은 예전에도 많이 쓰였지만 기본적으로 고블린통 운영이랑 거의 비슷해요. 자, 악동으로 한번 막아주고요. 아, 잠깐만. 일부러 악동으로 막았는데, 아, 이거는 통나무 좀 아끼려고 악동으로 막았는데 좀 약간 손해본 느낌이 있네요. 어, 잠깐, 뭐야? 어, 잠깐, 뭐야? 갑자기 푸세가 순-, 순간이동했어. 자, 상대도 이거 푸블린통이죠? 잠깐만, 이거 뭐야? 자, 이쪽 고블린기. 아, 얘, 이거 렉 걸려가지고 망했는데? 아, 렉 걸려가지고 망했어요. 어떡하죠, 이거? 아, 망했네. 자, 그래도 역전 한번 해봅시다, 집중해서. 자, 고블린통 한번 날려주고요. 자, 난 통나무로 요거 제거해줍니다. 좋아요. 자, 요거 악동으로 이렇게 해주고요. 자, 악동으로 막아주고, 어, 상대도 독. 똑같이 독이네요. 괜찮아요. 나도 독 쓰면 되니까, 다음에. 자, 요거 princess를 차라리 로얄 고스트로 죽여주자. 로얄 고스트 있으니까 princess 로얄 고스트를 이렇게 암살해주고요. 좋아요. 악동. 자, 악동은 반대쪽에 princess로 한번 죽여볼게요. 일단 악동 소녀만 죽이, 소녀만 죽이면 요게 굉장히 뭐 쉽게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잠깐만. 그렇지, 소녀 죽고, 그렇지. 자, 이쪽에 pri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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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ince 던져주고, 그렇지. 좋아요. 자, 고블린도 날려주고요. 어, 상대 고갱. 하지만 이거 prince 있기 때문에 prince 역으로 끌려 있어서 지금 데미지 제대로 들어가고 있죠? 게이득. 어, 이득 엄청 봤어요. 자, 독. 자, 이쪽 악동. 좋아요. 상대 prince 나와봐야 소용없죠? 자, 반대쪽에 princess 뽑아주고요. 아, 상대도 독. 음흠.
자, 이쪽에 어그로 끌어주고, 자, 이쪽 뒤에서 공 올리기. 자, 그리고 요거는 통나무로 막아주고요. 나 이제 독으로 독각 나왔죠? 나 독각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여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쪽에 다시 한번 압도. 자, 이쪽에 로얄고스. 자, 로얄고스 암살. 그렇지. 자, 그리고 이쪽 Princess. 자, 이쪽에 이렇게 Prince 넣어주고, 자, 이쪽에 통나무. 어, 상대, 어, 상대, 오, 야, 상대 낚시 좋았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승리. 자, 다음은 바로 이 위 덱 한번 소개해볼게요. 자, 이 위 덱은 요 배드 무덤 덱 한번 뽑아봤습니다. 요새 갑자기 요 베이비 드래곤을 위시로 한 무덤 덱이 유행하고 있는데, 어, 요 덱이 생각보다 강력한 것 같아서 한번 뽑아봤어요. 요새 그랜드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덱인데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한번 가져왔습니다. 요 덱으로 바로 한번 그랜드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이 위 덱 요 무덤 덱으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요게 요새 해골 무덤이랑 얼음법사가 있으면 굉장히 수비가 잘 되는데 그걸 바탕으로 무덤 덱을 꾸며준 것 같아요. 특히 요새 스펠 빼는 짤짤이 덱이 많은데 그런 유닛들을 거의 다 광역 유닛이, 광역 유닛으로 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요 베이비 드래곤이 요새 또 굉장히 쓸모가 많아요. 그래서 요 덱 괜찮, 요새 그랜드에서도 많이 보이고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들고 나왔습니다. 아, 근데 총사? 야, 시작부터 총사냐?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제 통나무 한번 굴려줄게요. 지금 뭔가 먼저 뽑기에는 좀 애매한 감이 있어서. 근데 토네이도? 아, 잠깐만. 야, 이거, 아, 이렇게 되면 해골도 죽고. 아, 이거 좀 실수했네요. 자, 그래도 어쨌든 킹타는 깨웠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자, 이거 여기 맞춰서 베이비 드래곤. 어, 그렇지. 무덤 걸려들었어. 자, 무덤 들어가주고요. 바로 들어가주고, 자, 이거 베이비 드래곤 어그로 끌리면 미니언 패거리 나올 텐데, 자, 이쪽에 독. 그렇지. 좋아요. 이거 베이비 드래곤 어그로 끌렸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지. 좋아. 자, 이 정도 왔으면 이길 수 있어요. 상성이 총사라도 이길 수 있어. 자, 수비 집중해서 잘해줍시다. 상대는 요새 광부 삼총사 덱이네요. 요새 총사 덱 중에 광부 삼총사 덱이 좀 많이 보이긴 해요. 이쪽 이거보다. 상대는 이번에 어떤 식으로 나올지. 아, 배틀레. 이쪽 베이비 드래곤? 야, 잠깐 뭐야? 배틀레 왜 들어왔어? 뭐지 이거? 아, 이 상황 무슨 상황? 자, 이 총사는 토네팝을, 토네랑 도구로 죽여주도록 하고요. 아, 야, 배틀 때문에 망했는데?
자, 이쪽 기사. 이쪽 얼음 마법사. 자, 이쪽 베이비 드래곤. 자, 베이비 드래곤으로 이렇게 역으로. 야, 잠깐만, 야, 그렇지. 야, 깜짝 놀랐잖아. 또 들어오는 줄 알고 무덤 들어가지고요. 자, 상대 삼, 삼총사 뽑겠죠? 삼총사 뽑으면 여기다 도구로. 어, 삼총사 안 뽑네요. 괜찮아요. 자, 이거 통나무 써주고. 그렇지, 베이비 드래곤 한 대만 써주면 좋죠. 자, 이쪽 얼음 마법사. 자, 이쪽 베이비 드래곤. 그렇지, 베이비 드래곤. 그렇지, 요렇게 들어가주면, 어, 야, 베이비 드래곤 있으니까 아주 잘 박아. 자, 이쪽에 해골 무덤. 좋아요. 자, 이쪽에 통나무 굴려주면 깔끔하게 상성이가 또 삼초사제가 될 수 좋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 위 덱은 자, 요 라벌 덱 한번 뽑아봤습니다. 발키리가 요새 너프가 되면서 가드가 쓰이고 있어요. 하지만 지난 메타에 이어서 여전히 라바는 그렇게 큰 타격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라바가 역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 점점 공중 대비하기가 좀 힘들어지기 때문에 요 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랭킹전 그랜드 가리지 않고 다 좋으니까 요 덱으로 한번 그랜드로 어떻게 플레이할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일 위 라벌 덱으로 한번 플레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라벌 덱이 발키리가 너프됐지만 그대로 훌륭한 대체제 가드가 있어서 요새 괜찮게 굉장히 잘 쓰이고 있어요. 그리고 요게 랭킹전이라 그랜드 전천후로 굉장히 다양하게 쓰일 수 있, 좋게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요 덱을 뽑은 것도 있어요. 뭐 다른 덱도 많지만 요 덱이 전천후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잠깐만, 저 덱 삼총사 덱 아닙니까? 화볼? 자, 요거 한번 피해 있고, 자, 저거 벌룬 제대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이거 벌룬 꽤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렇죠, 벌룬 한 대 더? 한 대도 안 들어가네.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 총사, 아, 총사 세다 세. 와, 좋아요. 상대가 일단 공중 막을 게 삼총사랑 삼총사랑 일단 그 사냥꾼인데, 음. 아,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몰라 몰라. 포기해. 패가 꼬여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요. 음. 자, 요거 이렇게 미니언까지 들어가 볼까요? 자, 일단 메가 미니언 긁어주면서 일 대일 만들어주고요.
어, 상대 파볼. 상대가 뭔가 저쪽에 엘릭서를 많이 썼기 때문에 자, 이쪽에 바로 lava hound 들어가 봅니다. 자, 이거 해골무덤으로 막아주고요. 자, 해골무덤이랑 메가미니언 있기 때문에 이거 막을 수 있고, 해골비행사 한번 들어가 줄게요. 해골무덤이 은근히 로얄, 로얄호그 잘 받거든요? 아, 잠깐만. 야야야야야. 아, 잠깐만. 이런 실수를? 아, 이런 실수를. 아, 이거 너무 큰 실수인데? 상대 파볼. 아, 이거 진짜 아쉽다. 아, 아 이거 파볼만 잘 썼어도. 아, 감전만 잘 썼어도. 좋아요. 자, 메가미니언으로 긁어주고, 대저 카드. 자, 제발! 아, 좋아요. 자, 이거 바, 바로 이렇게 들어가 주고요. 자, 저 카드. 그렇지! 걸려들었어! 걸려들었어! 나 이거 삼 초도 뽑을 것 같았어! 그렇지! 역시 카드 저기다 뽑은 게 아주 효과가 있었죠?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제발, 제발 파보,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그렇지! Yes! Yes! 자, 이렇게 해서 삼 초사 되겠대. 와, 기적적으로 승리. 야, 씨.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 주의 메타 한번 알아봤고요. 요새 또 많이 쓰이는 덱은 그 나무꾼 배틀램 덱과 그리고 호구순환 덱, 원조 호구순환이 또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상대방으로 만났던, 좀 전에 상대방으로 만났던 로얄호그 삼총사 덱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추석 연휴 동안 이 덱들과 함께 랭킹전과 그래도 한번 즐겨보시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꼭 한 번씩 클릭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메타가 바뀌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